자, 다음 시간에 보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그 조직별 세부적인 저기 업무들을 한번 좀 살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 전에 그 전에 우리가 저기 봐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은 제가 이제 또 출석 과제를 어, 낼 테니까 한 선 네다섯 가지 낼 테니까 그거를 갖다가 어, 답변을 작성해서 이메일 터치투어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중으로, 오늘 밤 열두 시까지, 오늘 밤 열두 시까지 touchtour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어, 출석으로서 인정을 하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음, 우리 그 경영 조직의 경영 조직의 그죠? 기본 요소, 어떤 전제 조건이라 그러죠. 기본 요소, 전제 조건 세 가지가 있었어요. 어? 세 가지가 있었어요. 기본 요소, 전제 조건. 요거를 쓰시는 거고, 두 번째는 음? 두 번째는 어떤 여행사, 여행사 경영 조직의 어떤 방향성, 방향성이 있었죠. 여행사 경영 조직의 방향성, 크게 대표적인 방향성. 그것도 마찬가지로 한 세 가지 정도 있었는데 그거는 제목만 아, 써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 이제 이번 시간에 이제 계속 나갈 건데 여권을 일명 뭐라고 부르는가? 또한 더불어서 비자, 응? 이 비자가 아니죠. 이건 신용카드 비자 아닙니다. 비자는 또 다섯 글자로 각각의 다섯 글자예요. 다섯 글자로 해서 뭐라고 부르는지, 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서는 그 여권이 총상 출국할 때 여권이 출국, 출국하는 날을 기준으로 출국하는 날 기준으로 최소한 유효기간이 유효기간이 몇 개월 이상 남아야 되는지, 남아야 하는가, 몇 개월 이상 남아야지 출국할 수 있는지. 또한 이게 비자가 받는 게 있어요. 비자 받는 것도 최소한 이 몇 개월 이상 남아야지 비자가 발급이 됩니다. 특히 대표적으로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는 그게 안 되면 유효 여권의 유효기간이 육, 저기 안 남으면 이, 이 개월 수가 안 남으면 비자 발급이 안 돼가지고 인도네시아 입국이 안 돼요. 그래서 아주 곤란한 상황이 보니까 그거를 어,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끝으로는 그 우리가 안내직 종사원이라고 있어요. 안내직 종사원. 음? 안내직 종사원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보는데 세 가지로 나눠 보는데 그 세 가지가 과연 무엇 무엇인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걸 작성해서 오늘 터치투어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밤 열두 시까지 보내주시면 아, 출석으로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사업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관리부서죠. 일단 어느 조직인데 관리부서가 있어요. 관리부서, 인사과, 사람을 뽑고 저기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돈, 자금, 흐름, 경리 이런 걸 통틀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아이티가 상당히 중요시되고 있죠. 인터넷 세상이고 온라인 세상이다 보니까. 그래서 전산부, 프로그래머들, 디자이너들 이런 게 상당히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정보 처리과는 이제 모든 정보를 빅데이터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고객의 성향을, 트렌드를 파악해서 상품 개발하고 이런데 이제 하나의 지원 부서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지원 부서. 음? 어? 이런 부서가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부터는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이제 관리 부서가 이제 다 방금 얘기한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건데, 아까 제가 도식을 보여주면서 대보편 보편적인 어, 스탠다드한 것이 크게 세 개가 있어요. 국내, 그다음에 국내 국외, 그다음에 종합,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 세 개를 보면서 어떤 부서가 어떤 식으로 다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가 이제 우리 국내 여행 부서, 국내 domestic, 일명 domestic이라 불리는 국내, 즉 이거는 한국 사람을 예를 들자는 겁니다. 한국 사람을 한국 관광 시켜주는 거예요. 한국 사람을 한국 관광을 시켜주는 걸 국내 부서다. 이때는 여기 부서가 영업부, 행사부, 차량관리부, 카운터부가 있을 수 있어요. 영업부는 말 그대로 영업하는 거죠. 여행 상품을 만들어서 영업하는 거고. 다음은 행사부는 그 영업부가 행, 응? 영업부가 어, 따왔다 그런 표현이 적절할까요? 영업부에서 이제 성공적으로 어, 가져온 그러한 행사들을 진행하는 거죠. 여기에서는 안내 업무가 어, 주 업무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더불어서 수배 업무 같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배 업무, 수배, 수배라는 건 호텔이나 차량이라든가 식당, 관광지 이런 것이 잘 예약이 돼 있는지 음? 그런 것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업무들을 하는 그런 것, 저기 그런 행사. 그러나 이 행사는 일단 중요한 건 인솔하고 안내하는 업무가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차량 관리, 이게 국내에서 왜 버스 상당히 중요하죠. 국내 여행을 하는 데서 가장 키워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버스들, 렌터카들 이러한 것이, 그래서 버스를 직접 갖고 있는 게 상당히 많다. 근데 국내 여행사들은 버스를 직접 갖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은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물론 한 대가 됐든 두 대가 됐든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관리하는 부서가 따로 있다. 이 차량을 관리한다 해서 꼭 수리 이런 거는 당연히 하지만 당연히 하지만 차량의 수배, 그다음에 배차, 기사와 차량을 이제 배정을 하고 그 행사 때마다 차량 배차를 해요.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행사들 저 같은 경우도 수십 대를 써보기도 해보고 한 번에 몇 한 대만 쓰는 경우도 있지만 한 행사에 막 수십 대도 동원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이게 배차가 배차 간격이 제대로 잘 못 치고 큰 실수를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도 있다. 다음에 이제 카운터는 카운터는 판매하는다고 보면 어떤 권리를 권리를 그러나 소위 얘기해서 상품을 상담하기도 하지만 판매 예약하는 부서라고 보면 돼요. 예약하고 판매하는 부서인 거죠. 그래서 철도 승차권, 국내 항공권, 음? 그 다음에 이제 호텔, 콘도, 호텔, 항공, 골프장, 선박, 식당 같은 요런 것들을 직접 예약해주는 그런 권리. 여기 뭐 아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사용권이죠. 사용권. 음? 사용권을 어, 수배도 하고 판매도 하고 하는 부서가 바로 이제 상담도 하고. 그러니까 카운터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상담이에요. 상담. 그에 대한 사용권에 대한 상담하고 그에 따른 수배도 하고 그다음 그거에 따른 판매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권을. 음, 그래서 이렇게 크게 국내 영역부는 영업부, 행사부, 차량관리부, 다음에 카운터부가 이렇게 있다 보면 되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그럼 이제 해외 어? 외국인 외국인 여행부서. 요건 이제 뭐냐면은 외국인을 해외에 있는 사람들, 소위 얘기해서 국내 해외인 외국인 사람들, 외국인을 국내 관광시켜 주는 겁니다. 외국인을 국내 관광. 요건 대표적인 게 이제 상품기획부. 상품을 갖다 직접 만들어내서 어? 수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상품을 갖다 기획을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시장을 시장을 분석을 해서 트렌드에 맞는 상품을 개발하는 거예요. 다음에 이제 그걸 판매하는 영업이죠. 영업. 음? 영업하는 부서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해외에다 영업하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해외 영업이잖아요. 국내 영업이 아니라 해외 영업이죠. 한국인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을 상대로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따른 수배를 하는 거죠. 얘기했듯이 숙박시설, 식당, 교통수단 같은 것 다 예약하고 수배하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음? 요게 이제 따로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clears throat> 보통 그래서 상담, 상담이라는 것까지는 잘 이루어지진 않는다. 왜? 판매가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담은. 아까 국내는 카운터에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상담은 여기서 여기서 수배가에서 하지 않고 판매가에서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이제 단체 부서. 요거가 이제 국내 여행에서 보면 행사 부서하고는 똑같 비유사하다고 보시면 돼. 행사부하고 행사를 진행하는 거. 외국인 여행객 국내 여행할 때 있잖아요. 기후 어, 일정을 마치 귀국할 때까지 전반적인 일정을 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행사의 최앞에서 가이드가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여행 업무에 여행 업무의 최첨단에 맨 앞에 서서 일을 하는 부서다라고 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 여기에 모든 이미지들이 들어가거든요. 잘못하게 되면 행사 회사의 이미지마저도 깎이게 되는. 음? 그동안에 그 상담도 잘했고 기획도 잘했고 판매도 잘했지만 이 단체 부서에서 행사가 잘못되게 되면 그 모든 것을 잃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당연히 정산이 필요하겠죠. 이거는 이제 수익이 냈는지 자금 뭐 이런 것이 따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해외여행 부서. 이거는 이제 한국 사람을 해외로 지원, 저기 해외로 여행을 관광하는 그 부서예요. 한국 사람을, 한국 사람, 국내인 사람을 외국 관광을 시켜주는 거다. 외국 관광을 하는 거죠. 한국인을. 한국인을 외국 관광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되, 되세요. 여기서 업무를 지원하는 거죠. 모든 것 같다. 그다음에 이제 수속하는 거예요. 비자. 비자라 그러죠. 비자. 비자가 뭐예요? 해외를 입국해서 허가해 주는 거죠. 그 나라 상대방 국가에서 입국을 허용해 주는 것을 바로 비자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담당해 준다. 그다음에 발권과, 요거는 이제 항공이에요. 항공. 비행기. 비행기. 여기에는 이제 비행기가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차지해요. 이제 철도라든가 이러한 것들.
발권한답니다. 그다음에 고객을 관리해 주는 거죠. 그다음에 상용여행부. 요거는 이제 회사를 상대를 하는 거죠. 회사. 어떤 법인. 그러니까 소위 출장 업무만을 주로 상담한다. 출장, 출장 비즈니스 어떤 그런 업무들을 사용하는데 상용여행부 혹은 상용과 이런 표현들을 쓰기도 한다. 그리고 이제 단체과, 이거는 이제 큰 행사, 음? 마이스 같은 어떤 행사들 그런 것들을 주로 담당을 한다라고 보면 단체 말 그대로 단체 에프아이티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에프아이티 같은 건 안 하고 오직 큰 단체들만 상대를 하고 있는 부서다. 그 상용여행부엔 단체가 많은데 여기는 오직 목적이 출장이에요. 그러나 단체과는 출, 순수 관광도 있고 출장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다음에 이제 수- 그거를 수배하는 호텔이나 차량이라든가 이런 것들 수배하는 그런 부서다. 그럽니다. 상품을 기획하는 거죠. 상품을 기획하는 부서가 있죠. 항상 상품을 개발해야 되니까 그걸 판매하는, 영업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케팅, 홍보하는 이런 부서가 이렇게 나눠져 있고 대한민국은 현재 이 해외 여행 부서, 소위 우리가 일명 이거를 outbound라 그래요. Outbound. 음? Outbound가 많이 발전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부서도 상당히 많이 만들어져요. 좀 디테일 정교화됐다 그러죠. 정교화되는데 이게 많이 발전돼 이걸 안바 outbound라 그러고요. 아까 외국인을 두 저기 관광 관광을 시켜주는 걸 갖다가 inbound라 그럽니다. 하- 이거는 외국인 음? 외국인 관광이죠. 외국인이 국내 관광하는 것. 다음에 그 한국 사람을 한국인은 domestic, 어? 이거는 국내. 이렇게 크게 어, 영어로는 outbound, inbound, domestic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기도 한다라는 걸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여행 조직의 경영 조치입니다. 항상 신규 고객 창조, 이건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제가 본 경험으로서는 이거보다도 난 더 중요한 게 뭐냐? 기존 고객을 유지 관리한다. 이게 더 중요하다. 우리 항상 기존 고객의 관리를 갖다가 제대로 못해도 오히려 뺏기고 원래 새로운 고객을 창조할 때는 많은 투자를 해야 돼요. 투자가 투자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나 기존 고객 관리는 투자가 적게 필요하다면 그래도 잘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 응? 그래서 우리는 이걸 놓치는 경향이 있지만 기존 고객 유지 관리가 상당히 난 더 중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항상 그렇죠. 기업의 특징 두 번째, 기업의 특징을 전문화, 어, 뭔가 스페셜한 여행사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 여행사는 뭔가 난 우리 서비스가 중요하다. 아, 아니다. 우리는 어떤 어떤 지역이 전문이다. 어? 아니다. 우리는 어떤 어떤 테마가 전문이다. 등산이면 등산 같은 테마. 지역 같으면 동남아, 아니 난 유럽이다. 이런 식으로 나눠질 수가 있고요. 그렇죠? 나는 우리 테마가 더 중요하다. 아니다. 나는 고급 물론 고급 서비스로서 승부를 걸겠다. 그래서 비교적 가격이 비싸다. 이런 식의 어떤 기업의 특징, 어떤 기업의 문화를 만들어서 잘 살려줘야 된다는 거죠. 항상 사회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 공공의 일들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당연하죠. 네 번째, 이윤을 추구하지 않으면 그건 회사일 이유가 없는 거죠. 경영서 조직이 필요 없다. 항상 여행업의 조, 비전을 확립. 항상 우리가 비전이 있어야지만 종업원들의 뭐 사기도 진작시킬 수가 있고, 안 그렇습니까? 열심히 그 창의적이고 좀 더 자발적이고 이런 일들이 벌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경영 지침을 갖고 있어야 된다.
자, 좀 더 디테일하게 지금은 크게 하나의 부서별로 봤다라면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업무하는 거에 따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업무별로 한번 나눠본다라면 수속 비행 업무, 비자 대행, 보험 같은 거죠. 비자는 우리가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입국을 허가해주는 그 상대방 국가가 원래는 예전에는 여권 업무도 우리가 했었어요. 여권, 여권을 직접 만드는 거였거든. 근데 이제는 그걸 안 한다. 그래서 우리 비자 대행 업무하고 보험, 여행자 보험을 가입해 주는 거죠. 그다음 수배 업무, 생산 업무, 판매, 안내, 관리 업무 이런 부서가 있는데 과연, 과연 이런 부서들이 무엇을 하는가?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수속이라고 하는 것은 여권과 비자인데 우리가 직접 이제 여행사들이 여행업계에서 여권을 직접 만들지는 않습니다. 일명 출국 허가서, 대한민국에서 출국을 허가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출국을 허가해 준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가끔씩 보게 되면 신문지상이라든가 어디서 사람을 뽑을 때 그 자격 제한이라는 때 하단 부분에 그런 말들이 있어요. 출국에 이상이 없는 자, 혹은 여권 발급에 이상이 없는, 여권 발급에 이상이 없다라는 건 아무런 죄를 짓지 않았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 국가에서 출국을 출국 해외 쪽으로 출국을 갖다 허가해 주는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은 국가에서 최소한 어느 이상급의 신용은 보증을 한다. 신원을 갖다 보증해주는, 그렇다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 것을 우리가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우리 출국 허가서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권, 이 출국 허가서라고 하면 일명 우리가 신분증, 신분을 갖다 나타내는 증명서이기도 한다라고 보게 되는데요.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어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서부터는 새로운 전자여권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여권의 위조와 변조, 도용을 갖다가 방지하기 위해서, 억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여권을 갖다가 아 새로운 전자여권으로 도입을 하게 되었죠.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보시면 되는데, 이 새로운 여권을 갖다 그래서 여행사에서 어, 발급을 할 수가 없어요. 그 폐지대가 된 거예요. 여권 발급 대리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신청하는 걸로 의무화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어? 그래서 이 여권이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색깔이. 기존까지는 이 색깔, 물론 지금도 이 색깔 쓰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여권을 사용을 해야 할 거예요. 물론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 지금 그냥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다. 그래서 새로운 신여권들이 이렇게 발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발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여권에, 신여권에 바이오 인식 정보를 갖다가 칩을 저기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칩과 안테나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조와, 그래서 저기 칩이 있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지문이라든가 여러분들 홍채라든가 이런 같은 바이오 인식하는 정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어, 대리를 우리가 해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대리, 그래서 기존에는 여권을 갖다 대행을 해줬지만 이제는 대행을 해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렇기 때문에 내, 그 어떤 위조나 변조가 됐을 수 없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색깔을 바꿨어요. 이 색깔이 뭐였냐면 이슬람 국가들의 여권 색깔과 비슷했었어요.
이슬람 국가들, 이슬람 국가들은 전 세계 어디든지 가든지 입국 수속이 되게 까다로워요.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조사를 한다라는 거죠. 어, 디테일하게 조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썽이 많아가지고 어, 말썽이 많아가지고 어떤 그러한 것들 컴플레인이 있어서 그래서 색깔도 아예 남색으로 바꿔버렸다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건 새로운 전자여권은 기존에 비해서 바이오 인식이 들어갔다는 것과 색깔이 바뀌었다라는 것. 이것이 큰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십 년이죠. 여권의 종류는 크게 세 개로 나눠. 일반 여권. 음? 이건 일반 사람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여권이에요. 이 남색은. 남색은 일반 여권으로서 누구나 다 사용하게 됐고요. 여권은 단수 여권과 복수 여권이 있다. 단수 여권은 유효기간이 일 년이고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한 번만. 한 번만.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좀 많이 발생이 돼요. 고민할 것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여권을 한 번은 썼어. 그러니까 그걸 인지를 잘 못하는 사람이 일 년에 한 번만 쓰는 건데 여권을 발급받자마자 썼단 말이야. 근데 유효기간이 아직 그러면 십 개월, 십일 개월 남았겠죠? 근데 또 쓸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왜? 유효기간이 남아있으니까. 근데 한 번밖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는 여권이 돼버리는 거죠. 응? 그래서 여권을 할 때 자기 여권이 있다 그래놓고도 막상 공항에서 아, 일회용 여권이었기 때문에, 소위 단수 여권이었기 때문에 출국 못하는 경우가 생겼다라는 걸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복수 여권, 요거는 이제 십 년짜리가 복수 여권, 십 년짜리 동안 유효기간 횟수가 제한 없이 그냥 유효기간 내에, 그러니까 십 년 이내에 그냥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다닐 수 있다. 라고. 관용 여권도 공무원이 공무원 목적에 따라, 공무원이 관용에 따라서 그 국가의 어떤 명령을 받고 비즈니스 출장 가는 것을 우리가 관용 여권에 한다, 쓴다. 외교관 여권은 이제 외교관 신분인 거예요. 외교관 신분이기 때문에 해외 입국하고 출국하는 것이 상당히 아, 뭐라 그럴까요? 특권을 좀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교관 신분이기 때문에 면책이라든가 이런 것이 좀 있다. 그래서 출국 수속이나 입국 수속이 상당히 빠르다. 그래서 외교관 여권은 이렇게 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서 이제 별도로 뭘 우리가 하나 여행 증명서라고 있어요. 요거는 느낌이 이제 단수 여권과 같은 효능을 갖고 있다. 요건 이제 보통 여권을 분실했을 경우 임시 귀국 목적으로 발급을 해주는 것이 여행 증명서라는 것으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그래서 이 여행 증명서라는 건데 마치 모양이나 모습이나 형태는 다 단수여권과 같이 돼 있고 어, 유효기간이 일 년이고 오직 한 번만 임시 귀국 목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그 여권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로 해외에서 발급을 해주고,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해외에서 이제 분실하는 경우가 물론 국내에서도 발급을 해줘요. 출국 직전 공항에서. 자, 공항에서 당일날도 여권이 발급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단 어떠한 특별한 목적이 있어야 돼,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요. 이 여권들은 대부분이 소요 시간이 보통 얼마를 걸린다? 삼 일에서 사 일, 영업일 기준입니다. 어? 삼, 사 일 있으면 여권이 보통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보통은 사 일 정도, 빠르면 한 삼 일 정도 소요 시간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나온 여권이에요. 새로 나온 이 전자 여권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여권에 비해서 뭐가 없다? 주민등록번호. 원래 여기에 주민등록번호가 있었어요. 뒤에. 뒤에 이게 앞에 이제 생년월일이잖아요. 이 생년월일 뒤에 주민번호, 주민 뒷번호 있잖아요. 우리가 일공오팔, 뭐 이공오팔, 뭐 둘, 뭐 이런 식으로 그 주민등록번호가 삭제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문제가 여행업계에서 문제가 되는 게 보험 가입이 힘들어진다. 왜? 여행사 보험은 여행 저기 뭐 보험사에선 주민등록 뒷번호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님한테 예전에는 여권 사본만 받아서 모든 정보를 다 받는 건데 이제는 아, 손님들한테 어, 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 뒷자리를 알려달라고 코멘트를 하기도 한다. 혹은 혹은 어떻게 한다? 여행자 보험 가입을 빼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즉 여행 상품에서 여행자 보험 가입을 빼버리고 각자 알아서 여행자 보험 가입을 하라고 이야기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셨죠? 다음에 여권의 구비서들 중에, 중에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발급 신청서, 발급 신청서라고 그래서 어, 이렇게 생겼어요. 발급 신청서. 이런 여권 발급 신청서와 더불어서 여권용 사진 한 매, 여권용 사진 한 매를 갖다 제출하게 됐다. 그럼 이제 삼 점 오 곱하기 사 점 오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여야 되고요. 어? 다음에 안경을 껴서도 안 되고요. 어, 소위 얘기해서 그 안경 껴도 안 되고 칼라 그런 거 들어가 있어도 안 되는 거고, 칼라스 특히 선글라스, 그 다음에 귀가 보여줘야 되고 뒤가 백지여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런 자기 저기 뭐야 어, 사진도 어, 칼라 사진이어야 되고 이런 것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신분증, 요 세 개만 가져가면 일반적으로 여권을 만들게 되는데 군인에 한해서는 살짝 필요한 게 있었어요, 예전까지는. 근데 국외 허가에서 이제는 필요가 없다. 예전에는 무조건 미필자, 군대를 갔다 와야 되는데 군대를 아직 안 갔다 왔다. 그럼 국외 허가서가 필요했지만 지금은 전혀 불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그게 나오는 게 여권이 단수 여권일 경우도 있고 오 년 이런 것이 그 유효기간을 좀 제한을 두거든요. 대신 국외여행 허가서를 제출하면 십 년짜리 복수 여권도 발급은 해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조금 전에 국외여행 허가서는 이젠 필요 없어졌다. 미필자, 군대를 가야 되는데 군대를 갔다 오지 않는 사람이, 군대 갔다 오는 사람이 예전에 항상 필요했지만 이젠 필요 없다. 그러나 그걸 내게 되면은 제출하면 십 년짜리 복수 여권이 나오는데, 근데 우리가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건 뭐냐, 출국할 때는 출국할 때는 이 국외 허가서가 필요하다. 국외 허가서를 갖다 제출해야 돼. 공항에서. 공항에 이제 병무청 저기 뭐야 그 사무소에 나와 있거든요. 연락사무실 같이 그 공항에서 제출을 해야 된다. 군대를 갔다 와야 되는데 아직 안 갔다 온 미필자, 군대를 가야 할 나이에 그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요. 다음 이제 또 여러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여권을 발급받을 때, 여권을 재발급 받을 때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여권은 반드시 지참을 해요. 저거 없이 갔다가는 왜, 왜 여권이 있는데 또 여권을 지참하느냐가 돼요. 그랬을 때 다시 또 여권을 분실 신고를 복잡해요. 차라리 여권을 기존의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여권을 같이 가져가서 여권을 재발급 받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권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고요. 관영 여권, 외교관 여권도 비슷해요.
여권 발급 중에서 단 신분증이 공무원증이나 재직을 증명하는, 즉 공공기관에 근무한다는 게 필요하다. 다음에 관계기관이 출장을 보내서 비즈니스 트래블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여권 사진 동일하고요. 만약에 병역관계가 있으면 병역관계 서류가 필요하지만 지금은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 서류를 하셨죠. 자, 그래서 이 병무의 의문에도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는 하지만 필요한 거는 이제는 여권 발급 신청서, 사진, 신분증만 필요하다. 국외 허가서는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필요가 없다. 그러나 미필자일 경우에는 미필자일 경우에는 국외 허가서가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그 군인들에 따라서 나오는 여권의 유효기간이 이렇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예전 비해서 국외여행 허가서가 이제 필요하지 않다. 그래서 병무청 갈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그러나 출국할 때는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엔 한번 갔다 오게 되죠. 자, 이게 이제 여권 발급 신청서입니다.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작성을 해서 본인이 직접 가서 본인이 직접 가서 신분증하고 사진하고 해서 가서 갖다 우리가 어, 신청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비자죠. 비자는 일명 우리는 입국 허가서라고 표현을 합니다. 비자는 우리가 일, 일명 입국 허가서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입국 허가서라고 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입국을 허가해 주는 거예요. 입국을 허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방문국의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즉 우리나라에서 받는 거예요. 대 미국 비자를 받고 싶으면 우리나라에 있는 저 광화문에 있죠. 광화문에 미국 대사관 가서 혹은 일본 일본을 방문하기 위해 그래 일본 대사관 가가지고 받아야 되는데 하는 일은 어떤 영사관에서 업무를 해요. 어? 요걸 영사 관련 비자 업무는 영사 업무거든요. 그래서 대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사는 이제 정치적 저기가 되는 거고 영사과에서 검 저기 해주기 때문에 가끔씩 보면 대사관 대사관이 영사 업무를 안 보는 데가 있어요. 영사 업무를 보는 다른 사무실도 만들어 놓기도 해요. 항상 왜냐하면 영사 업무 보는 데는 사람이 항상 좀 복잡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눠서 있는 경우도 있고 같은 대사관 내에 다 같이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비자 업무 중에서는 한날 우리가 참고해 줘야 되는 건 뭐냐? 이 상대방 국가에서 입국을 허가해주는 입국 허가증인데 입국을 허가증인데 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입국을 허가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응? 그거는 어떻게 했냐? 그 나라 도착해서 입국 수속하면서, 그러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다 해준다. 그러나 아주 가끔 혹시나 뭐 이름이 범죄자 이름이거나 뭐 국제 인터폴에서 추적 이런 거에 관련되거나 어떤 정치적인 망명 뭐 이런 식이 돼 있을 때가는 거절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러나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다 이상 없이 된다. 여기서 우리가 있는데 체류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체류 기간.
체류기간. 이 체류기간을 결정해 주는 것도 어, 입국할 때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삼 개월을 해줄지 구십 일을 해줄지 오십 일을 해줄지 이 입국 심사관이 결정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어찌됐건 결론은 비자는 입국 허가증, 상대방 국가의 방문 국가의 입국을 허가해주는 허가증이지만 입국 허가증이 있다 해서 백 퍼센트 입국이 허가되는 건 아닐 수도 있다. 그리고 여기 입국 심사관이 체류 기간까지도 허용을 해준다. 그리고 비자는 영사관에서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죠? 비자의 종류를 보게 되면 여건에 따라서 뭐 일반 비자, 뭐 공용 비자, 이제 외교 비자. 이거 우리 이제 일반 여권, 관용 여권, 외교관 여권 하듯이. 그다음에 이제 비자는 허용에 따라서 일 회 단수 비자가 있고 복수 비자가 있어. 어떤 유효 기간 내 여러 번 방문할 수가 있고 단수 비자는 딱 한 번만 방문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 입국 목적에 따라 입국하는 목적이 목적이 입국이야. 그거에 대한 비자가 있고 단순히 통과하고 비행기를 이제 갈아타거나 비행기에서 배로 갈아타거나 이럴 때 있잖아요. 통과하는 통과 비자 혹은 경유 비자 이렇게 두 가지를 또 이렇게 입국 나눌 수가 있고, 다음에 이제 방문 목적에 따라서 관광 비자다. 관광 비자 순수 그냥 단순 관광이에요. 친지 방문이나 순수 관광. 어? 그다음에 상용 비자. 이건 상용 거래나 비즈니스 상담 목적에 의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상용거래 비즈니스 상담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을 상용 비자. 다음에 이제 유학 비자. 이건 공부하러 가는 거죠. 공부하러 가는 비자. 그래서 고깃구간에서 받는 건데 이제 장기 체류 학생들인 거죠. 취업 비자. 말 그대로 현지 방문 국가에서 취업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이민 비자. 아예 이제 이민은 영주를 목적으로 가는 거죠. 요런 비자. 그 다음에 이제 배우들이라든가 스포츠 선수들, 음? 이런 종교들이라는 문화 비자. 요 문화 비자가 또 생각보다 이게 까칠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안 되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특히 종교인들은 문화 비자를 받을 경우 거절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건 특히 신중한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동거 비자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여기 이제 상용 비자나 유학 비자, 취업 비자 저기 있는데 상용 비자는 단순히 출장을 가는 거예요. 출장. 응? 출장을 가는 거고 취업 비자는 그쪽의 회사에 취업을 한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게 삼 번, 사 번, 오 번. 아니 오 번이에요. 삼 번과 사 번에 따른 삼 번과 사 번에 따른 동거 비자가 있는 거예요. 즉 유학을 가요. 남편이 유학을 갔습니다. 아니면 아내가 유학을 가요. 거기에 동반해서 받는 비자 동거 비자예요. 어, 내 와이프가 유학을 가는데 내 와이프다. 내 와이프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기 해야 되겠죠? 비자가 필요하겠죠. 나도 그때 동거 비자. 그 다음에 취업한 거예요. 내 집사람이, 내 와이프가, 아니면 내 남편이 어? 저기 뭐야 취업을 했어. 그럼 따라가야 되잖아요. 가족이니까. 그 가족들이 받는 비자를 갖다가 동거 비자라고 한다. 그 다음에 선원, 배 타는 사람들이죠. 이거는 주로 먼 바다 다니는 원양 어선들이라 그러죠. 그 원양 해운상사들이 취업자들이 대부분이 받는 선원 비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관영 비자, 공무원은 이제 외교관 목적이 따라서 따라 받는 비자를 관영 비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비자 형태나 종류나 이런 것들은 잠시 어, 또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